자, 안녕하세요. 떡상코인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오늘 관심 있게 지켜볼 코인은 이제 뭐 비트코인 에스브이. 자, 이부 이 코인을 좀 약간 준비를 해봤는데, 음, 과연 우리 그 매매 하시는 분들, 아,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대해서 이제 뭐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아, 많이 들고 있습니다. 자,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그만큼 어, 시장에 엄청난 충격도 이제 많이 줬고, 그 다음에 자, 수익도 어, 많이 챙겨줬고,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어떻게 보면 좀 익숙한 삼촌 같은 어, 그런 코인이지 않을까. 자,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일단은 이, 어, 비트코인 에스브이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 어, 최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재판까지 가서 어, 사토시 나카모토 이제 가족들 이제 이제 같이 동업했던 창업자, 어, 동업자에게 자, 비트코인 물량을 어, 줘야 된다. 어, 이렇게 뭐 삼십 퍼센트는 줘야 된다. 자, 이렇게 이제 뭐 판결이 떨어졌죠. 네, 떨어지고 나서 이 크레이그 라이트가 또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분명히 어, 물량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아, 물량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어, 작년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에 어, 하락이 이제 가장 큰 주범이었죠. 사실 에, 크레이그 라이트가 하락이 이제 큰, 어, 주범이었었는데, 음, 그리고 나서 이제 크레이그 라이트가 또 한 얘기가, 아, 비트코인은 뭐 당분간, 아, 팔지는 않겠다, 아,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만약에, 아, 본인이 백만 개를 가지고 있다라고 치면 삼십 퍼센트만 해도 삼십만 개죠. 자, 이 삼십만 개만 해도 유족들한테 가져가는 금액이 엄청 어마어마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백만 가, 어, 백만 개를 가지고 뭐 장난질도 이제 많이 치, 어, 치, 칠 수도 있는 상태고, 이 삼십만 개도 팔려면 결국에는 이제 뭐 시장 대비해서 엄청난, 어, 과대 하락폭이 자, 출현이 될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어, 높은 상태인데, 문제는 크레이그 라이트가 이제 뭐 던질 생각이 없다, 아, 팔 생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 보면 이제 이천이십 년 들어와서 자, 항소심에서 다시 한번, 어, 대결을 펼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은 뭐 결과가, 어, 확실하게 뭐 나온 것은 아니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지켜봐야 될 부분이 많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알 것은 결국에는 어, 단기적으로 저점에서 못 잡았기 때문에 또는 고점에서 못 팔기 때문에 자, 단기적인, 어, 움직임으로 그냥 소액으로 어, 어느 정도 상승만 좀 이렇게 가져가는 전략으로 좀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들어와서는, 어, 지각 변동이 좀 많이 이뤄질 것 같습니다. 알트코인들, 어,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고, 심상치 않다라는 것은 뭐 불장이 연출된다거나 이제 그런 것을 떠나서 자, 사라지는 코인들도 대거 사, 어, 나와, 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잘 지켜봐야, 아, 된다라고 조금 생각이, 어, 많이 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그 이천이십 년도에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절대적으로 이 부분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 뭐 기술적 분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분석이라 할 것은 뭐 딱히 없, 어, 없, 없을 수 있겠지만 지금 보면 에스브이 어, 코인인데요. 단기적인 바닥 저점을 찍고 나서 지금 골든크로스 발생이 되고 이제 꾸준히 어, 우상향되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태죠. 자, 이게 달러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원화로 봤을 때는 상승폭이 자, 그렇게 많이 나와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자, 상승폭이 많이 안 나와주고, 어, 안 나와주고는 있지만, 자, 조만간에 다시 한번, 어, 어떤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냐. 자, 시세가 크게 한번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 어, 캐시 같은 경우에도 어, 최근에 굉장히 큰 상, 어, 상승폭이 좀 많이 나와줬었죠. 자, 상승폭이 나와주고 나서, 어, 익절 물량들도 대거 어느 정도 좀 나온, 어, 이후에 가격적 부분들이 지금 현재 소강 상태에 지금 현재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연말이 다가왔다 보니까, 아, 또는 연말 연초다 보니까 이러한 움직임 때문에 수급적인 부분들이 지금 현재 사라져 있기 때문에, 아, 우리가 확실히 이제 그 속단하기 좀 그렇지만, 자, 단기적인 이슈를 살펴봤을 때 또는 단기적인 기술적 흐름을 살펴봤을 때 다시 한번 크게 어느 정도 급등세가 나와줄 수도, 어, 있는, 자, 그런 자리에 위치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달러 기준, 어, 지금 현재 뭐 프리미엄 많이 붙거나 이제 그런 건 아니지만 어제 오늘 굉장히 이제 상승폭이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는 상태고요. 자, 분명한 것은 이더리움이 전체적으로 끌고 올라가지 않을까, 자, 이렇게 이제 뭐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에스브이, 어, 조만간에 한번 크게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은 상태고요. 지금 원 달러당 십, 어, 지금 얼마나 될까, 이제 그 백 달러가 좀 안 되고 있는 상황이죠. 예, 백 달러이면 충분히 이제 돌파가 나와줄 거라고 이제 뭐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까지는 뭐 비트코인 전체적으로 뭐 흐름, 흐름이 뭐 하락도 아니고 뭐 상승도 아닌, 자, 지지부진한, 어, 박스권을 지금 현재 연출을 하고 있는데, 자, 이 부분 박스권만 좀 유지를 해준다면 알트코인들 좀 전체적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자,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뭐 보고 있는 상태고요. 에, 뭐 비트코인 에스브이, 어, 정말 알트코인 선행코인 중에 또 하나죠. 예, 이 선행코인, 이 선행코인이 결국에는, 어, 먼저 시작을 하게 되면 다른 알트코인도 따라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 우리는 지금 자리에서 공략을 해보셔도 나쁘지 않는 그런 움직임이다. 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육십일선을 결국에는 굉장히 크게 이제 뭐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자, 수급적인 부분들만, 어, 소위 말하면 미친 듯한, 자, 매수세만, 어, 터져 나와준다면 충분히 뭐 십오만 원도 올라갈 수 있는, 지금 자리에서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사이즈가 연출이 되기 때문에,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자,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결국에는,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도 뭐 떡상코인도 마찬가지고 모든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수익 이제는 자, 절대로 보셔야 됩니다. 자, 절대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자, 그 부분을 제가 조금이라도, 아, 조금이라도 뭐, 어, 보탬이 어, 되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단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요, 어, 관심 있는 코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자, 실전 매매, 자, 실시간 브리핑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들어오셔가지고 영상 어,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자, 감사하지만 실시간 자, 카톡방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자, 이런 모습들도 오히려 어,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단 링크 타고 들어오셔, 어, 들어오셔서 입장을 하시고요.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그 다음에 아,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에스브이 절대적으로 보시고, 자, 알트코인들 중에 어, 선행으로 움직이는 코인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도 많으셨습니다.